변상욱의 뉴스쇼 이 부 첫 순서 비비케이 김경준 검찰수사 대책반 단장을 맡고 있는 민주당의 박영선 의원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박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 사건이 복잡해서 제가 잠깐 정리를 하고 한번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이천칠 년 대선에서 최대 이슈 중에 하나가 당시 야당 후보였던 이명박 대통령에 관련된 비비케이 의혹이었습니다.
네.
그 의혹을 폭로한 사람이 김경준 씨였고, 그런데 여당의 공세에 밀리던 야당 한나라당이 대선을 엿새 앞둔 시점에서 편지 하나를 꺼내들었는데, 아, 김경준 씨와 일 년 가까이 감옥에서 함께 있었던 신경화 씨가 썼다는 편지였는데, 그 내용을 보면 이곳에 와보니, 아, 서울에 먼저 와보니 자네와 확신하고 고민했던 일이 확실히 잘못되었네. 자네가 큰 집하고 어떤 약속을 했건 우리만 이용당하는 것이니 신중하게 판단하길 바란다. 이렇게 이제 적혀 있었고요.
네.
그래서 한나라당은 그 큰 집이라는 것은 당시 이제 민주당 정권이겠죠. 청와대를 가리키는 것으로 김경준 씨가 미국에서 귀국해 비비케이 의혹을 일부러 터트리도록 여권이 기획 입국을 시도했다. 그래서 이제 검찰에 수사를 의뢰합니다.
네.
이러면서 이제 대통령 선거에서 반전이 또 한번 이루어지는데, 자, 그 얘기입니다. 아, 하나하나 좀 여쭤보겠습니다. 편지 조작을 폭로한 신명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것부터 설명해 주시죠.
저도 <laughs> 이제 이거는 보도를 통해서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예.
그런데 이 신명이라는 사람은 어, 김경준과 미국에서 같은 교도소에서 수감되어 있었던 그 지금 설명하신 신경화의 동생, 그러니까 치과 의사로서 국내에서 활동을 하다가 중국으로 건너갔다, 이렇게 제가 알고 있습니다.
동생.
네.
예. 그 편지를 자기가 썼다는 거 아닙니까? 형이 쓴 게 아니고.
글쎄요, 그런 새로운 사실이 이제 밝혀진 거죠. 네.
예. 그럼 형한테 어디선가 뭐 들은 얘기가 있어서 쓴 거랍니까? 아니면 자기가 다른 사람의 부탁을 받고 그냥 썼다는 겁니까?
글쎄, 그러니까 저, 저 입장에서도요, 저는 이 신명이라는 분을 만나본 적도 없고, 어, 뭐 이 내용은 이제 언론 보도를 통해서 이제 제가, 저도 처음 접했습니다.
예. 예.
예.
어, 왜 이 년이나 지나서 인제 와서 그걸 밝혔을까? 이 생각이 이제 드는데, 박 의원께서 생각하시기에는 어떻습니까?
제가 보도를 통해서 이렇게 보니까요, 아마도 이제 이 검찰이 그 압수했던 편지를 다시 되돌려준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그 되돌려준 편지와 그 당시에 공개됐던 편지가 지금 다르다는 거 아닙니까?
예.
어, 그러니까는 편지가 지금 두 개가 있는 것이죠.
아.
어, 그런 상황에서 이 언론사와의 접촉이 있지 않았나, 이렇게 저는 추측하고 있습니다. 예.
예.
하하, 참, 그럼 그 당시에 얘기를 했으면 뭔가 또 한번 확실하게 얘기를 했을 건데 한참 기다렸다가 보궐선거, 총선거, 대선이 이제 쭉 이어지는 시점에서 얘기를 하니까 말이죠.
네. 네.
이게 또 뭐 정치적으로 뭐가 있나 이런 생각을 자꾸 하게 되는 거죠. 예.
상식적으로는 그 당시에는 얘기를 할 수가 없었겠죠.
예.
왜냐하면 이, 이 신명이라는 사람이 인터뷰를 한 것을 보면은 동생이 이제 현재 교도소에 수감이 돼 있는데 동생을 빨리 이제 그 미국으로 돌려보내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 동생을 도와주기 위해서 어, 그랬다는 거 아닌가, 형을 도와주기 위해서 그랬다고 지금 그렇게 밝히고 있지 않습니까?
형을 도와주기 위해서, 예. 예.
그리고 또 그 인터뷰 내용에 보면은 어, 대통령의 임기가 일 년 정도 남았으면 이 사실을 더 확실하게 밝히겠는데 지금 이 년이나 남았기 때문에 혹시 본인이 피해를 또 입지 않을까 하는 뭐 그런 두려움에서 어, 지금 그 편지를 그렇게 쓰라고 강요했던 세력에 대해서는 지금 구체적으로 말할 수 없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예.
저희 민주당 입장에서는 어, 이 새로운 이제 사실이 밝혀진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편지가 지금 현재 두, 두 통이 있다는 거고요.
예.
어, 그 두 통 중에 어떤 것이 진본인지를 밝혀야 되는 어떤 그런 이제 입장, 그 검찰의 입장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이 인터뷰 중에 보면은 이렇게 편지를 써주고, 써주면은 돈도 꿔주고 또 보증을 해주겠다고 해서 이제 금전 거래가 있었다는 사실.
예.
또 그 형의 형량을 뭐 낮춰주겠다고 해서 이제 그 이제 재판과 관련된 어떤 이런 발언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이러한 세 가지 사실만 보더라도 새로운 팩트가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검찰이 이 부분과 관련해서 수사를 다시 해야 된다는 그런 저희 입장이고요.
예. 음.
만약에 검찰이 이것을 제대로 그 수사를 하지 않고 어, 밝히지 못하고 있으면은 어, 국정조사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왜냐하면 굉장히 이것은 중요한 사실이라고 저는 여겨지고요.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어제 검찰에서도 어, 정말 그렇게 배후 세력이 있어서 그 배후 세력에 의해서 이러한 편지가 조작됐다면 이거는 정말 끔찍한 사건이다라는 어떤 그런 발언이 있었습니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반드시 저는 검찰이 이 부분에 있어서 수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신 씨가 인터뷰한 내용을 보면 형을 살려야겠다는 생각에 편지를 쓸 수밖에 없었는데 편지를 쓰도록 강요한 세력이 있는데 지금 밝힐 수는 없다.
네.
말씀하신 대로.
그렇죠. 네.
강요한 세력에 대한 얘기. 근데 박지원 대표는 뭔가 그래도 짐작가는 바가 있다고 국회에서 말씀을 하셨단 말이죠.
그렇죠. 이제 이 강요한 세력에 관한 구체적인 인터뷰가 또 다른 언론사를 통해서 지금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 당시에도 그 편지가 강요, 편지를 쓰도록 강요를 했는지에 관해서는 제가 확실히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이 사람이 법정 증인으로 나서고 뭐 이런 과정에서 언론에 노출이 되면서 저 사람 뒤에 어떠한 배후 세력이 있다는 그런 소문은 돌아다녔었습니다.
예. 아, 예.
어, 그러나 이제 그때는, 어, 이미 이제 뭐 대선이 끝난 상태고, 어, 또 그래서 저희가 그 부분을 그냥 주목하고만 있었었죠.
예.
어, 그래서 어제 제가 이러한 기사를 보고 저 스스로 제일 먼저 이제 생각난 것이 그 톨스토이가 한 말인데요. 그 신은 진실을 안다. 그러나 때를 기다린다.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음, 예.
그, 그 말이 이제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민주당 입장에서는 사실 그 당시에 굉장히 억울했고, 그다음에 저희는 무슨 기획 입국이라는 이런 것을 상상도 하지 못했던 단어입니다.
예. 예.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 말이 이제 한나라당으로부터 막 나오기 시작하면서 그 이제 이런 어떤 그 공방에 빠졌는데요. 어, 만약에 김경준이라는 사람이 미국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지 않았습니까?
예.
이 수감된 사람을 한국으로 그 뭐 올 형편이 못 되는데 이 사람을 한국으로 데려올 수 있다? 그러한 상황이라면은 이거는 미국의 법무부 장관과 이제 그 어떤 그 이런저런 그 뭐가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지, 이런 어떤 상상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한 그 또 하나의 그 어떤 그 조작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네.
한나라당이 그렇게 편지를 내놓은 그 뒤를 갖다 조사해달라고 검찰에 그때 요청을 하거나 그러진 따로 안 하셨던가요?
저희는 그런 편지 자체를 한나라당이 밝힌 거에 대해서도요, 어, 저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가 있을까 하는 이제 그런 어떤 의, 의아심만 가졌었죠.
예.
너무 황당한 일이니까.
네.
너무 황당한 일이니까 저것을 수사해라 라고까지 저희가 생각을 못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런데 지금 이렇게 이제 쭉 언론 보도를 보니까 이 부분은 반드시 수사를 해서 밝혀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한나라당, 아, 저, 지금 민주당도 신명, 신경화, 김경준 씨 이 세 사람에 대해서는 만나보신 적이 없는 거고요. 일단은.
없습니다. 네.
예.
저희는, 어, 저는 이, 이, 이 세 사람에 대해서는 전혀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민주당의 박지원 원내대표께서는 두 명이 개입돼 있다고 하는데 한 명은 친이계의 핵심인 모 국회의원이시고 그리고 또 다른 한 명은 국회 인사청문회를 통과해야 할 정도의 직위인 현직 고위 관료라고 알고 있다, 듣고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그 근거가 어디서 나왔을까 궁금해지는 거죠.
네. 네, 그거는 저도 박지원 대표가 그 발언을 하신 것에 대해서, 어, 뭐, 어디서 들은 얘기가 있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예.
어, 저도 그런 뭐 비슷한 이야기는 들은 적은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튼 저는 이 부분은 수사를 통해서 밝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하하. 이제 대책반을 구성하셨는데 대책반은 어떤 식으로 이제 운영이 됩니까?
대책반이 뭐 저희가 이제 수사기관이 아니기 때문에요. 어, 뭐 검찰처럼 이것을 뭐 이렇게 그 뭐 누구를 데려다가 뭐 인터뷰할 수도 없는 거고요.
예.
어, 그러나 저희가 지금까지 있었던 여러 가지 일들을 정리해 볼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이제 이 도곡동 땅에 대한 검찰의 입장에 대해서 이 부분은 저희가 분명히 좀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
왜냐하면 이 도곡동 땅이라는 것이 처음에 검찰이 제삼자의 것이다라고 해가지고 어, 일요일 날 기자회견까지 했던 내용입니다.
예.
그런데 여기서 제삼자의 것이다라는 그 의미는 어, 이명박 대통령의 것이 아니다라는 이런 의미로 이 당시에 검찰이 그 밝힌 것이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 도곡동 땅의 그 실소유주라고, 소유주라고 알려진 그 이상은이라는 그 분의 그, 이, 그분이 이게 내 거다, 아, 이, 이 땅이 내 거다라는 것을 제대로 입증하지 못했다는 의미에서 이제 검찰이 이것을 제삼자의 땅, 제삼자의 것이라고 이제 밝혔고요.
예.
그 후에 이것을 또 번복을 했습니다. 그러면 밝혔을 때는 무엇을 근거로 그렇게 밝혔으며 번복을 했을 때는 또 무엇을 근거로 발표를 했는지에 대해서 어, 저는 이 검찰이 분명한 입장을 내놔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예.
두 번째는 어, 에리카 킴이 그 입국한 이유와 수사 진행되는 상황을 저희가 주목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왜냐하면 저는 이 편지 조작 사건이나 에리카 킴의 입국, 이게 두, 두 사건이 다 검찰이 진퇴양난에 빠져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특히 에리카 킴의 경우에는 에리카 킴이 이제 그동안에 이런저런 주장을 했다고 해서 검찰이 지금 수사를 하고, 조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다면 이 사람을 구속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구속을 못하고 있어요.
음. 예.
어, 왜 구속을 그러면 못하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는 검찰의 그 어떤 입장 발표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편지 조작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아마 미국 시민권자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긴 드는데요.
네네.
아, 알겠습니다.
글쎄요. 미국 시민권자라고 해서 그렇게 그럴까요? 그건 아니죠. 그건 그 법적으로 그거는 아니, 아닙니다.
아,
분명히.
예.
그런데 어, 이 그동안에 예를 들면 검찰이 에리카 킴이 뭐 도곡동 땅과 관련해서 비비케이와 관련해서 이런저런 발언을 한 것을 가지고 문제를 삼았는데 이 부분에 관한 명확한 입장 정리를 해야죠. 음. 그런데 지금 현재 뭐 이렇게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도 명확한 입장 정리를 못하고 있는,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검찰이 상당한 진퇴양난에 지금 몰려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 알겠습니다.
네.
아, 신명 씨가 미국에서 치과 의사를 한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런, 아, 한국에서, 예.
아니죠. 이분이 한국에서 네, 네, 한국에서 치과 의사를 한 것으로 언론 보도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치과가 망해서 중국으로 간 것으로 되어 있고요.
음, 예. 중국으로 갔다가, 예.
네, 다시 이제 한국에 돌아온 걸로 이렇게 돼 있죠.
아, 예, 그렇군요.
네.
하하, 지금 뭐 상당히 복잡한데 일단 당사자들을 직접 민주당에서 어떻게 만나보고 얘기를 들어보시질 못했기 때문에 이 이제 조사단의 조사는 이제 여기서부터가 시작이 되겠군요.
네.
예, 여기까지 듣고 마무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네.
다음번에 사법개혁도 상당히 중요한 문제인데 한번 다시 자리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민주당의 박영선 의원이었습니다.